안녕하세요. 오지트레일입니다. 오늘은 여기 충남에 왔습니다. 충남에 여기 30년째 방치된 아파트가 방치되어 있다 그래 갖고 왔는데 지금 앞에 보이는 건물이에요. 여기 보면 주위가 허벌판이에요. 벌판 한가운데 이렇게 아파트가 위치해 있습니다. 총 설계는 15층으로 됐는데 지금 올라간 거는 13층이에요. 아직 2개층이 아직 남아 있는 거죠. 그래서 저 보면은 지붕 꼭대기 쪽에 아직 철근이 이렇게 보이네요. 이 층수도 아직 완성이 덜 된 상태예요. 지금은 뭐 보면 뭐 잡초가 무성하게 자라 있는 그런 상태로 보입니다. 지금 여기 안에 한번 들어가 보려고 했는데 주위로 사방으로 해갖고 펜스를 이렇게 쳐놔 가지고 안에 들어가 볼 수는 없습니다. 들어가 볼 수는 없고 이렇게 밖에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여기가 보면은 시내 쪽이 아니고 시 외곽이에요. 외곽에 위치한, 주위에는 보면은 논밭이 많은, 논이 아니고, 밭이 아니고 논이죠. 논이 주위 사방을 이렇게 다 전체적으로 논이에요. 그리고 저 멀리 시내하고는 좀 거리가 좀 있습니다. 한 5, 6km 정도 떨어져 있는 그런 한적한 그런 시골 쪽인데, 앞에는 굉장히 넓은 부지가 있고, 여기 농지가 아니고 아마 여기도 뭐 주택지나 아니면 공장지대 뭐 이런 쪽이 아닐까 싶어요. 주위에 보면 공장도 몇 채가 보이긴 하는데 화물차들이 이제 차를 세우는 그런 주차장으로 이용 중인 곳이에요. 아, 대한민국에 이런 데가 있었네. 뭐 제가 사는 곳에도 아파트가 이렇게 방치된 아파트가 있긴 합니다. 근데 이렇게 대단지는 아니에요. 구미 쪽에도 보면 한 200가구, 300가구 정도 되는 20년째 방치된 그런 도심 지역의 아파트가 있긴 합니다. 근데 여기는 가구 수가 정확하게 하면은 1230가구인가 그럴 거예요. 그렇게 허가를 받아 갖고 진행을 하다가 지금 뭐 자금 압박 때문에 부도가 나서 공사가 중지됐다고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총 13개 동으로 이루어진 그런 단지예요. 여기 와보니까 좀 이렇게 방치된 이유가 조금은 보입니다. 왜 그러면 뭐 도심지에서 좀 너무 많이 떨어져 있고, 또 이 주위에 또 이렇게 대단지를 수용할 만한 그런 인구가 없는 것 같아요. 들어오면서 이렇게 살펴보니까 아무래도 여기 주위에는 공업단지가 큰 공업단지가 있는 게 아니고 또 바닷가예요. 바닷가 가까이에 이 주위에 이제 해수욕장도 있고, 지금 여기서도 바다 냄새가 막 납니다. 바람이 바다 쪽에서 불어오니까 바다 냄새가 조금씩 비린내라고 해야 되나? 비린내가 조금씩 나고 있습니다. 뭐 콘크리트로 지어 놓은 거라서 30년이 지나도 뼈대는 아직 멀쩡합니다. 뭐 분양이 잘 돼야 되는데 그게 안 되니까 아마 분양이 안 돼서 이렇게 방치가 됐을 거예요. 자금 압박이 된 이유가 아마 분양이 안 돼서 그런 이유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얘 안에 들어갈 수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뭐 주위가 다 막혀 있어 가지고 안을 들어갈 수가 없는데, 여기 보니까 차는 한 대 세워져 있는데 여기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 여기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들어갈 수 있으면 한번 들어가서 안쪽을 한번 보고 싶은데 지금 주위가 다 막혀 있어 가지고 들어갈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 지금 문은 열려 있는 것 같은데 보자. 아, 안쪽에. 아, 안녕하세요.
근데 여기는 저 예금 보호공사에서 예, 여기가 관리하고 있고 거기 그 허락 외에는 들어올 수가 없어요.
예. 아, 예, 예. 예. 아, 그래요?
예, 2000년도에 부도가 났다 그래요.
아, 공사하다가 2000년도에 부도가 났군요.
예. 저도 이제 거기까지만 그렇게 알고 있어요.
거기 있어. 야, 아깝다, 근데.
<laughs> 이 앞달인가 공매가 한번 붙어가지고 그 신동아 건설에서 한번 왔었거든요.
예, 예. 예. 아, 다시 공사 재개하려고요?
예, 근데 아마 안 하는가 봐요. 포기했는가 유찰되었더라고요.
아, 동아건설에서.
예, 신동아에서.
아, 신동아건설에서. 이 주위에 수요만 있으면은 뭐 공사해갖고 재개해도 상관은 없죠.
그렇죠. 이게 이제 공사해갖고 만약에 분양만 된다고 하면 이제 돈이죠, 돈.
160억에 나왔어요. 이 앞에는.
야, 160억이만 아주 저렴하게 나왔네요.
그렇죠. 저렴하다고 봐요. 14동이고 지금 10층에서 13층 올라가다가 지금 말았거든요.
예.
근데 이제 이게 말하자면 앞으로 인가가 나기를 15층까지 인가가 나나서 15층을 올려야 1230세대.
예.
그러니까 이제 그 층수를 다 안 올리고 현재 여기서 마무리를 하면은 한 1100 몇 세대.
예. 야, 근데 진짜 땅하고 이 건물이 아깝네요. 이게 또 여기 들어간 돈이 어마어마할 텐데.
그래갖고요, 보령 금년 1월 한 3일 날인가 4일 날인가 보령 부시장님이 새로 여기 임관에 오셨는 것 같더라고요.
예. 예.
보령시에서 인수를 해볼까 그런 생각도 하고.
보령시에도 그것도 가능하겠죠, 뭐.
근데 이제 예산이 얼마나 있느냐고. 이게 마무리 하려면 지금 이 상태에서 안 올리고 마무리를 해도 한 1,500억.
아, 1,500억이나 들어간다고요?
1,500에 있어야 이게 거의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
야,
그러면 그 엄청난 돈이 보령시에가 예산이 이제 충분히 있는가 없는가 그것도 확보를 해야지. 작년하고 재작년하고 한 10,000명 정도 줄었다 그러더라고요.
아, 줄었군요.
예. 그것도 문제잖아요. 10,000명이 꽤 많은데.
예, 고맙습니다.
예, 수고하세요.
예.
예.
지금 여기서 보기에는 안쪽에 저 뒤쪽 단지는 여기 안에 조적을 안 했는데 여기 앞에서 보니까 또 조적 공사가 좀 들어갔습니다. 저쪽이 보령 시내입니다. 시내에서 한 6km 정도 떨어진 여기 평야지대 허벌판 중앙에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바로 우측에는 여기 작은 마을은 있습니다. 마을이 삼정리라는 마을이 있긴 한데 이렇게 대단지를 수용할 만한 그런 마을은 아니고 외부에서 유입이 돼 갖고 이제 들어와야 되는데 여기 지금 보령 인구도 계속 줄고 있다고 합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지 한번 계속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 충남 보령에 지금 대단지 아파트 미분양 상태로 이제 부도가 나갖고 방치되어 있는 현장을 방문했습니다.